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이 시간 우리 한번 통성으로 2016년 6월 2일 오늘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눈보다 더 이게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026년도 하나님 아버지 승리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2016년 아버지 6월 2일 오늘 작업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땅굴 안보가 너무나 위기에 처해 있는데도 대한민국의 땅굴 안보가 위기에 처해 있는데도 아버지 하나님 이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아버지 제도권에 있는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대한민국을 살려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김정은 공산 정권으로부터 이 나라를 살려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절대 아버지 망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5천만 백성들을 불쌍히 주시옵소서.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대통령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300명의 국회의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국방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합참의 관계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더 이상 김정은의 땅굴 전쟁의 전선 전략에 아버지 하나님 무조건 아버지 휴전선 4km 이상은 남측 땅굴이 없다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이야기하는 국방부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합참이 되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언론인과 정치인이 되지 말게 하시고 땅굴의 기술을 수출하는 김정은의 마지막 비밀 무기 땅굴 철도를 봉쇄하겠다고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민간군 투입부를 아버지 아버지 저들은 아버지 땅굴의 진실을 숨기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저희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안보의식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제대로 아버지 하나님 나라 지키는 아버지 하나님 국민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대책 없는 나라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위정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이 나라 지키는 국방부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민간 단체와 민간 기업들이 아버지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앞장설 수 있는 민간군 TF가 아버지 박근혜 대통령의 대국민 안보선언으로 아버지 대남의 눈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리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저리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애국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리 아버지 무사한 지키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조국을 배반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땅굴이 대한민국 전 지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땅굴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대한민국 전 충남 지역에 장악하고 있습니다.
저리 아버지 하나님 조국을 배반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승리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양주 수석동에서 남굴사가 1년 가까이 땅굴 아버지 녹취 소리를 아버지 하나님 유튜브를 통하여 공개를 하고 있는데도 아버지 하나님 진실에 아버지 하나님 묵살하고 있는 아버지 박근혜 정부와 박근혜 정부의 국방부와 합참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20대 국회에서 남침 땅굴 진실을 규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소서. 저리 아버지 하나님 제사장의 국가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살림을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의 세계 만국에 아버지 전파될 수 있도록 이 나라 지켜주시옵소서. 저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남굴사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종교를 지켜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제3라인 철부구도 시추 공법 현장의 모든 작업이 아버지 오늘 함께 승리하게 하시고 사고나지 않게 하시고 이 현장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남굴사 2016년 아버지 6월 1일 작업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종교도 능력을 주시옵소서. 저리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싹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저리 아버지 하나님 음부의 권세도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저리 아버지 하나님 협력하여 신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기도 성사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마지막 승리하는 그 순간까지 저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일을 승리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2016년 6월 1일 오늘 이 현장에도 주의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오늘 우리 남굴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리고 부탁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은 참으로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1년 전 2015년 6월 2일 오후 7시 6분경에 아버지 하나님 50mm 시추 케이싱 작업 녹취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땅굴 안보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북한 여성의 말씨가 녹취되어진 1주년에 기념하는 복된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북한 여성의 말씨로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서울 용마산이라는 단어가 3번 이상 나오는 북한 여성의 말씨, 또 탈북자 단체를 통하여 알아본 결과 평안남도의 전형적인 표준어, 또한 2014년 5월 1일 경기도 양주 강사동에서 녹취됐던 동일한 북한 여성의 아나운서의 구례방송의 그러한 목소리를 녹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주된 소리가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이 남양주 수석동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4km 전후 지점에 서울 면목동에 바로 용마산 폭포공원이 있고 바로 거기가 바로 서울 용마산입니다. 아버지, 민간 땅굴 탐사자들 사이에서 땅굴 농장이 일어났던 시발점이 서울 용마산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확실한 목소리를 녹취를 했는데 국방부는 국방TV를 통하여 잡음이라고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들이 귀를 떼서 그 소리를 들어보면 북한 여성의 말씨가 정확하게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이 서울 용마산의 자리가 세 번 이상 나오는데도 국방부와 합참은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남굴사의 땅굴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그 소리를 잡음이라고 국민들에게 대안보 사기 거짓말을 하고 있는 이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땅굴 안보 현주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김정은의 숨겨진 땅굴 전쟁에 대한민국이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시고 제2의 1975년 4월 30일 구치 땅굴로 공산화되었던 제2의 월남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땅굴의 진실 규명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민간 기업체를 끌어들이는 민간군 TF를 구성하겠다고 대국민 안보 단언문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굴사 수석동 아버지 하나님 제3 라인 철골구조 시추 녹지 현장 이 작업이 오늘 2016년 6월 2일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북한 여성의 말씀을 녹취하실 하나님께서 이 현장을 통하여 역사해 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념 예배를 먼저 올려드리는 우리 남굴사 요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남굴사 요원들이 현장 밑에 경계에서 작업할 때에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우리 아버지 이창호 목사와 김석희 총괄본부장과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와 땅굴 경계병 진돗개 신대박이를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아버지 김정은의 마지막 숨겨놓은 비밀무기 남침 땅굴 전쟁을 봉쇄하셨도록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하나의 힘으로 뭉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 중심으로 뭉쳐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고 한반도에 핵무기가 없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온전히 의탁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16년 6월 2일 오늘도 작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1년 전에 북한 여성의 말씨를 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녹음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기계소리 외에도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작업하는 과정 속에 다치거나 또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랑하는 김진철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김선식 우리 사랑하는 본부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께서 귀한 헌금을 오늘 하나님 앞에 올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인도 충만케 하신 은혜가 남굴사 위에와 사랑하는 조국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